뭐 유열 씨를 비롯해서 윤상 씨, 또 김이나 작사가 등등 대형 아티스트 분들이 아주 극찬한 아티스트가 저희 아임라이브에 드디어 찾아와 주셨습니다. 중독적인 라이브를 오늘도 여러분께 선사해 드릴 예정인데요. 무경계 싱어송라이터 김제형의 무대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김제형 씨와 또 귀여운 밴드와 함께 했습니다.
네.
오늘 또 멋진, 저는 제형 씨가 뭐 싱어송라이터로만 알고 있는데 오늘 그야말로 이제 댄스 가수 김제형 씨와 함께 하고 <laughs> 있습니다.
네.
오늘 아임라이브 첫 출연인데 어떠셨어요?
첫 출연인데 뭐 몇 번 출연했던 것처럼 마치 반겨주셔가지고 사실 이렇게 노래를 부르거나 이렇게 무대에 서는데 이렇게 따뜻한 느낌이 되게 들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맞습니다. 저희도 이제 제형 씨의 목소리를 듣고 그 따뜻한 온기가 여기가 촉촉해진 것 같은데, 보통 이제 축구 선수들을 일컬어서 이제 발재간이 이제 뛰어나다고 하는데 제형 씨는 이제 손재간이, 발은 안 움직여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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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손재간이 뭐, 어우, 장난 아니던데요.
네.
이제 그루브 흥이.
네, 오늘은 많이 좀 자제한 편인데, 네.
네. 맞아요.
근데 어쨌든 간에 손까지 또 멈춰 있으면은 또 신나는 느낌 좀 전달될 것 같아서.
네네. 오늘 충분히 전달됐습니다. 아마 유스케를 보신 분들도 알겠지만 그때 무대도 굉장했었거든요.
<laughs> 네. 네, 아이고, 네, 그렇습니다.
콜라보 무대가. 몇몇 팬분들도 댓글로 뭐 이날치와 엠비규어스급의 무대였다. 그때 무대를 <laughs> 많이 또 극찬을 해주셨는데 오늘은 또 다른 매력으로 손재간을 거의 뭐 분당 60회 이상 계속 흔드는 모습을 함께 지켜봤습니다.
네, 네, 네,
많은 팬 여러분들도 댓글로 함께 소통해 주셨는데 한 분이 또 그 소식을 전해주셨어요. 우리 제형 씨가 8kg을 빼고 비주얼 가수로 재탄생했다?
네, 네.
이 사실인가요?
처음에 이제 다이어트를 시작하고서는 뭐 식단 관리든 뭐 체형 조절이든 뭐 이렇게 몸 운동 위주로 했었는데 여름날에 이제 춤 연습을 하다 보니까 뭐 자연스럽게 네, 네, 가속화돼서 네, 더 많이 빨라졌던 것 같아요.
오, 네네. 댄스 다이어트군요. 네네.
네.
오, 이 정도로는 살이 안 빠질 것 같은데요.
네.
그래도 함께 해주시고 많은 또 팬 여러분이 이제 살을 잃고 팬덤을 얻으셨군요 라고 이야기를 함께 전해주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늘 또 특히 인상적인 게 뭐 물론 워낙 가창력이 뛰어나시지만 가사가 정말 좋아요. 노래 한 곡 한 곡에 정말 어떤 이런 가사를 쓸 수 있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런 아이디어는 어디서 얻으시는 거예요?
아, 좀 사실 친구들이 좀 걱정을 많이 해요.
네.
제가 좀 생각이 많은 타입이라고 너무 생각이 많다 보면 너무 고민도 많아지고 좀 약간 삶이 좀 고단해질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래서 하는 염려인 것 같은데 또 그런 생각이 많다 보니까 또 자연스럽게 좀 이렇게 흔하지 않게 좀 가사를 쓰려고 하고 좀 그런 타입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네. 네네.
그래서 좀 가사가 그래도 뭐 다른 분들이 좋아해 주실 수 있는 그런 가사가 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생각해 봅니다.
맞습니다. 이제 가사하고 노래 음악 들어보면 계속 공감되고 이렇게 하지만 언뜻 보신 분들, 이거 제목만 보기에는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거든요.
네, 그렇죠.
아까 이렇게 성공한 노래지만 이제 제목은 뭐 실패담, 뭐 구렇지, 뭐 술집, 의심이 많다, 중독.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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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약간 부정적인 뉘앙스의 제목이지만 그 안에 가사는 정말 공감이 많이 되는 그런 가사들이 느껴졌습니다.
네.
네, 사실 그 저희 아예 제형 씨의 팬 여러분들을 위해서 첫 출연이긴 하지만 저희가 선물을 준비를 했거든요.
감사합니다. 네. 아, 진짜요?
바로 이제 제형 씨 드리는 게 아니라 제형 씨가 준비한 팬 여러분, 너무 좋아, 갑자기 좋아하시는, 네,
네. 아, 네. <laughs> 깜짝이야. <laughs> 네, 네. 예. 선물 얘기가 나오니까 갑자기. 네.
전달을 해드려야 되는데 바로 우리 제형 씨가 미리 사전에 그 폴라로이드 사진을 예쁘게 찍어서 친필 사인을 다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께 추첨을 통해서 다 드리고 싶지만 몇몇 분께 이제 선물로 드리면 좋겠는데 어떻게 뽑아서 드리면 좋을까요?
어, 글쎄요. 그런 추천 방식에 대해서는 제가 제안을 드려야 되는 건가요? 아니면은 <laughs> 네.
아니요, 제가 제안을 드릴게요. 네, 맞죠. 제형 씨가 지금 딱 멋진 포즈를 하나 취해 주시면 여러분께서 이제 캡처해 주셔서 저희 아임라이브 공식 계정으로 보내주실 거예요.
네. 네. 아,
해시태그 김제형, 해시태그 실패담 이렇게 많이 보내주셔서 추첨을 통해 선물을 드릴 텐데 함께 이제 포토타임 앞에 보시고 마이크 잠깐 들어드릴게요.
네.
제형 씨를 잘 나타낼 수 있는 포즈 한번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캡처 준비하시고 캡처하시면 됩니다. 이 짤이 많이 돌아다니게 될 텐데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오, 야, 누가 봐도 댄스 가수 느낌인데 좋습니다. 다시 한번. 자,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이 중독이 더 많이 알려져야 되니까 중독 포즈, 중독의 포인트 포즈, 포인트 한번 포즈. 오, 좋아요, 좋아요. 오, 좋습니다. 중독. 갑자기 오, 됐어. 준비했어요, 준비했어요. 누가 봐도 중독된 포즈인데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뒤돌아서 하나, 둘, 셋. <laughs> 아, 너무 부끄러우시는데 할 건 다 하시네요. 네, 좋습니다. 아, 예, 또 멋진 이 캡처 사진을 코로나 극복 메시지와 함께 저희 아임라이브 공식 계정을 보내주시면 추첨을 통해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오늘 아임라이브 저희가 짧은 시간이지만 함께 해보셨는데 앞으로 올해 활동 계획은 어떻게 되세요?
네. 일단은 뭐 공연을 열 수 있으면은 가급적 열 수 있으면 좋겠고요. 네, 공연 활동과 더불어서 앞으로도 또 다양한 모습으로 또 보여드릴 예정이고, 뭐 음악을 만드는 걸 이제 좀 더 매진해야죠.
오,
네, 어쨌든 네, 새로운 음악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이 다양한 끼와 매력이 아마 충만하셔서 저도 그냥 이렇게 대화할 때 목소리도 너무 감미롭지 않으세요, 여러분? 네, 그래서 혹시 뭐 라디오 DJ나 혹은 아까 이게 재즈바 느낌에서 뮤지컬 배우나 또는 연기나 뭐 욕심나는 분야 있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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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래도 저도 뭔가 말하는 것도 좋아하긴 하지만 뭐 듣는 게 되게 재밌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라디오 DJ는 그런 들어주는 또 역할을 또 한다고 알고 있는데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런 들어주는 역할을 할 수 있는 뭐 라디오 뭐 이렇게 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네.
맞습니다. 저희 그 아리랑 TV에도 아리랑 라디오가 있거든요.
아, 네. 뭐, 네.
네, 전 세계 해외 팬분들을 위해서 짧게 인사 한 말씀 부탁을 드릴까요? 네.
Hello everyone. こんばんは. 아, 네.
네.
네, 제가 이개 국어만 이제 짧게 예, 할 수 있는데요.
훌륭하시네요. 네.
네, 어쨌든 네, 반갑고요.
네.
네, 어쨌든 아임라이브 오늘 이렇게 첫 무대를 이렇게 해봤는데 네, 너무 재밌었고 또 즐겁고 또 이렇게 또 다음번에 또 초대해 주셨으면은 또 다양한 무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이제 다음번에는 이 팬분들이 이 공간에 꼭 와서 그때는 함께 소통하면서 이렇게 공연했으면 정말 좋겠네요.
네.
최근에는 계속 그 코로나 시국 때문에 공연을 함께 못 하시지만 요즘에는 주로 시간이 나시면 어떻게 보내세요? 일과를?
주로 뭐 운동은 계속 꾸준히 하려고 하고, 네.
오, 계속 유지를 위해서. 네.
어쨌든 지금까지는 좀 공연 활동이나 방송할 출연을 이제 뭐 지상파 데뷔도 하고 이렇게 아임라이브도 하고 하다 보니까 이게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좀 많이 필요했었고, 네, 준비 작업을 많이 했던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네네.
뭐 앞으로는 조금 더 뭐 이제 카페인을 또 중독이 돼 있다 보니까 네, 카페에서 좀 시간을 여유롭게 보낼 수 있으면서 그렇게 조금 일상생활을 좀 보냈으면 좋겠네요.
네. <laughs> 맞습니다. 네, 하나하나 이제 목표를 이뤄가는 또 꿈을 이뤄가는 모습이 너무 멋있으신데 이제 지상파 첫 데뷔도 성공적으로 마쳤고 이제 192개국의 전 세계 이제 아리랑 TV를 통해서 또 데뷔를 또 한 번 했습니다.
네. 네.
성공적으로 했고 앞으로 또 출연하고 싶은 프로그램 있다면
그곳은 이제 제가 선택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라서 뭐 시켜만 주신다면 뭐 이렇게 제가 적극적으로 네, 할 수 있는 것들을 좀 제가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든지. 네네. 맞습니다. 예, 다양한 또 매체에서 혹은 또 컨텐츠에서 제형 씨의 모습을 만끽할 팬분들을 만끽하는 그 순간까지 열심히 저도 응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기다려주시고 시청해주신 우리 아임라이브 시청자 여러분께 끝인사 좀 부탁을 드릴까요?
네, 제 노래 오늘 6곡을 밴드와 함께 이렇게 공연을 했었는데요. 이게 어떻게 전달됐을지 궁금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좀 많이 관심 보내주셨으면 좋겠고 좀 다양하고 또 새로운 음악과 함께 열심히 부지런하게 활동할 테니까 많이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중독적인 가수, 댄스 가수 김제형 씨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